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진짜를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아, 진짜를 구별하는 법. 음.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아시는 대표님이 저한테 상담을 하러 잠깐 오신 적이 있었는데, 뭐 같이 밥 먹다가 어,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자기 직원들이 있는데, 자기 직원들이 한 다섯 명 있는데 너무 끈끈한 관계래요. 사이 너무 좋고 일 너무 다들 잘하고, 그런데 이 중에서 한 명을 진급을 조금 시켜줘야 되는 상황에 놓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다 너무 마음에 든대요. 그래서 누구를 진급을 시켜줘야 될지 모르겠대요. 실력도 비슷하고 뭐 성격도 다들 괜찮고, 근데 어쨌든 중요한 포지션을 한 명을 올려줘야 되는데 그 사람이 이제 자신이랑 거의 임원처럼 계속 이제 메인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다섯 명의 직원 중에 누구를 올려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얘기 듣다가 이렇게 솔루션을 제안을 했어요. 그러면 이 다섯 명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라. 회사가 어려워져서 연봉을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 삭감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라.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고 걔네들의 반응을 봐라. 그 직원들의 반응을 봐라. 그러면 보일 것이다. 누가 올려줘야 될 사람인지가 보일 것이다. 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고, 그래서 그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은 퇴사하고, 어, 나머지 사람들은 그냥 그저 그렇게, 그렇게 높은 능률로 일을 하지 않게 됐고, 나머지 한 사람은 그래도 굉장히 좋은 충성심으로 계속 같이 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해한다고. 어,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 힘내서 하겠다고, 오히려 더 열심히 일을 하고 그런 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친구를 진급을 시켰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를 구별하는 법은 고통의 상황을 만들면 됩니다. 너무 잔인하다고요? 그런데 이게 진실입니다. 이게 현실이고요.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예전에 제 아는 친구한테도 얘기했어요. 제 친구가 뭐 결혼 상담 비슷한 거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오랫동안 만났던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여자친구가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. 근데 뭐 내가 지금 그냥 나쁘지 않게 살고 있고 나쁘지 않은 경제적 능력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어, 당장 가서 말을 해라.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사업이 힘들고 어려워져서 거의 망했다. 돈을 많이 못 벌게 됐다. 그 얘기를 해라. 그리고 그 얘기를 했을 때 그 여자친구가 너를 떠나간다면 그냥 거기까지인 거다. 어쩔 수가 없다. 네가 확인을 받고 싶다라고 하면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. 그 방법밖에 없다. 내가 생각하기에. 근데 그 방법은 아주 확실하다. 만약에 네 여자친구가 너를 정말 좋아한다고 하면은 그런 얘기를 들었어도 굳건히 네 옆에 있을 것이다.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당연히 떠나가겠지. 왜 고생길을 사서 하겠냐? 너를 잡고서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인데. 그렇게 얘기를 했고, 어, 그 친구도 그렇게 실행을 했고, 그리고 그 여자친구는 떠나갔다고 합니다. 네. 확실하죠? 음, 예전에 어떤, 아, 어디서 봤는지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그 어떤 할아버지가 있었는데, 이 할아버지가 혼자 살고 있는 할아버지였는데, 맨날 불량 청소년들이 그 할아버지 집 앞에 와서 엄청 떠들었대요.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잠도 못 잘 정도로 되게 힘들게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대요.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걔네들한테 여기서 맨날 떠들 때마다 내가 돈을 주겠다. 그러면서 몇천 원씩 줬대요. 그러니까 그 불량 청소년들이 신나서 열심히 떠들었대요. 그리고 계속 그렇게 돈을 주다가 어느 날 갑자기 돈을 안 주게 됐대요. 할아버지가 애들한테 얘기했대요. 미안한데 얘들아, 이제 돈이 없다. 돈을 못 주겠다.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그 불량 청소년 애들은 거기서 떠들지 않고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저는 약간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느끼는 건데 그렇게 생각이 좀 들어요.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할 때요, 무언가를 행위를 좋아하거나 사람을 좋아하거나 이런 걸 할 때 사람들은 대부분 돈하고 상관이 없이 순수하게 나는 여기를 좋아하고 이 일을 좋아하고 이 행위를 좋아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하지만 돈이라는 보상을 뺏었을 때 사람들은 다르게 행동합니다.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는 행동들의 사람들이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도 그냥 그게 인생의 진리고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옛날에 중국에서 이- 있었던 일 중에서 북이다사 빈천과오?
라는 말을 예전에 제가 들은 적이 있었는데, 그 말 뜻이 뭐냐면 그냥 내가 잘 될 때는 사람이 항상 모여있고 내가 안 될 때는 사람들이 없어진다. 뭐 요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일맥상통하죠. 실질적으로 사람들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일에 대한 가치, 뭐 사랑, 우정, 어쩔 때는요, 그거 다 허울 좋은 포장일 수도 있어요. 스스로가 속는 과정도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그 저한테 고민 상담했었던 대표님이 밑에 있었던 그 직원들, 그 사람들 돈 때문에 거기서 일한 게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냥 그 일 자체, 같이 일하는 사람들, 일하는 방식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재미를 느끼고 행복해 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연봉이 삭감되는 순간 생각이 많아지고 다른 행동을 할 확률이 높겠죠. 대부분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건 엄연한 현실이고, 하지만 이 방법을 진짜를 구별하는 법에서 쓸 때는 굉장히 저는 거의 확실하게 좋은 솔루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이십 대 초반에 한 백만 원이었나? 칠십만 원이었나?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친구들한테 막 빌려달라고 했었는데 못 빌렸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런데 어떤 형이 자기가 그 카드빚 내서 저한테 백만 원을 빌려주셨어요. 어, 저는 그 형한테 굉장히 감동 먹었어요. 왜냐면 빚을 내서 저한테 빌려줬잖아요. 그러면 제가 그거를 갚을 거라는 확신이 있어서 그 형이 빌려줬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 어린 나이에 무슨 뭐가 있겠습니까? 근데 그 형만이 가지고 있는 정의로움과 가치가 그렇게 투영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좋은 형이었어요. 그리고 지금도 그 형은 좋은 형이고요. 이게 좀 잔인하지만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직방의 특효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고통의 상황을 만들어서 진짜를 구별하는 법을 아주 때로는 가끔 써야 될 때가 옵니다. 끝.